이겼다, 일 대일.
이겨. 화이팅!
지는 오퍼다 오퍼.
그렇죠. 아,
나 어제 내전에
없다. 근데.
어,
아, 고속 백.
것처럼. 아, 씨, 아, 아, 이거 못했다. 시작을 잘못했다. 호영아,
나이스.
이거도 먹어야지.
어, 오?
아,
아이고.
메인 하나.
어,
민성아, 할 수 있어.
씨티 하나, 메인 하나.
난, 나는 저격 못 쓰겠다. 난 저격총 못 쓰겠다.
나이스.
이거지.
나, 나 피 왜 이러?
어, 하나, 삼, 하나 잡았어? 세트 잡았어?
나, 나 죽을 건데, 나는?
민석이, 그래, 보여줘. 이 없, 이 없는 듯?
나이스. 오십이 나이스. 아!
명이야? 세 명이네? 어, 씨발, 네 명이네? 세 명인 줄 알았는데? 네 명이다. 민석아, 해내야겠지?
소방탄 발사!
네가 통나무를 지원, 어,
어, 아, 씨. 아, 이게 단발이, 아, 너무
터졌네.
바싹 익었, 바싹 익었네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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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덮어석쪽 가로시라고 하는 거냐?
이게 맞아? 플래시 가능? 플래시? 우클릭, 우클릭, 아, 좌클릭, 좌클릭.
그래.